이 영상에서 우리는 주기도문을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설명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치셨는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완전히 간과하는 각 구절 뒤에 숨겨진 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기도를 이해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마칠 때쯤 당신은 이 기도를 단순히 암송하지 않고 힘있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기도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든 단어, 구절, 의미를 새롭게 볼 수 있도록 설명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기도는 결코 예전 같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는 예수님이 의도하신 대로 주기도문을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고 그 힘을 완전히 활성화하면서 말입니다. 당신이 지금 듣게 될 내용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기도를 하는 사람을 안다면 이 영상을 그들에게 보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과 나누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래의 주기도문 중 당신에게 가장 와닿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영상을 누군가에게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그들의 기도 생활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당신은 절대 모릅니다. 우리는 성경의 모든 책에 대한 심층 설명 영상을 만들어 당신의 믿음과 하나님과의 동행을 더 깊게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각 심층 성경 이야기 영상은 성경을 간단하고 명확하며 깊이 있는 방식으로 풀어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영상과 우리가 나누는 모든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 속에 무언가를 깨우고 어떤 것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믿음을 일으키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가장 강력한 가르침들을 당신이 원하는 속도로 공부하고 이해를 더 깊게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 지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초대하기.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으시이다. 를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약속이라면 예수님이 다음에 하신 말씀은 훨씬 더 급진적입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 언뜻 보기에 이 말은 단순한 구절, 좋은 종교적 감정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면 이것이 전투의 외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것은 완전한 권력의 전환, 영적 장악을 부르짖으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지금 두 왕국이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의 나라. 당신은 어느 왕국을 세우고 있나요? 이 세상의 나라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권력, 돈, 영향력, 자기 영광에 집착하는 세상입니다. 비용이 얼마가 들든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하라고 말하는 시스템입니다. 진리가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정의되고 선이 악이라 불리며 악이 선이라 불리는 왕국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첫 번째가 마지막이 되고 마지막이 첫 번째가 됩니다. 겸손한 자가 높아지고 교만한 자가 낮아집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힘은 지배가 아니라 섬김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왕이 백성을 위해 죽으셨지 백성이 왕을 위해 죽으라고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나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점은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미래의 현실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 가져오도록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분은 단지 천국에 대해 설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단순히 기적을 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똑같이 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뜻, 자신의 계획, 자신의 욕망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편안한 왕국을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축복하시되 그들의 마음을 바꾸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함께하시되 여전히 자신이 왕좌에 앉아있는 왕국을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여, 내 나라를 축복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항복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이 아닌 그분의 뜻에 맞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 내 삶, 내 가정, 내 도시, 이 세상에 당신의 통치를 세우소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전쟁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 기도를 이해하며 기도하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어둠의 세력의 위협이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통치가 적의 영역을 침범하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빛이 어둠을 몰아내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세운 모든 것을 무너뜨릴 왕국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보세요. 분열, 속임수, 부패는 사람들이 잘못된 왕국을 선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기다리며 가만히 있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왕국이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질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는 방식으로 살 준비가 되어 있나요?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를 기도하는 것은 말에 관한 것이 아니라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짓이 가득한 세상에서 진리를 위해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화가 죄를 조장할 때 의롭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증오로 가득할 때 사랑으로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기도할 때 단순히 말을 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초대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내 나라를 세우고 있는가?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면 당신은 다시는 예전처럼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항복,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완전한 항복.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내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한 구절은 주기도문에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도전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는 단순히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기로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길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더 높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전심으로 옳다고 믿으며 간절히 무엇인가를 위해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니요 라고 대답하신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관계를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결국 그 관계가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일자리를 위해 기도했지만 다른 누군가가 그 자리를 차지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당신은 치유를 구했지만 고통이 여전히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 순간들에서 주기도문의 이 부분이 현실이 됩니다. 왜냐하면 항복은 단순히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했던 것과 다른 하나님의 응답을 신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항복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의 삶에서 가장 극심한 순간 겟세마네 동산에서였습니다. 십자가의 무게가 그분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다가올 배신, 고통, 굴욕, 아버지와의 분리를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가능하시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그 기도는 쉽지 않았습니다. 감정 없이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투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예수님은 진정한 항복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로 이어지더라도 아버지를 완전히 신뢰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그분이 우리의 방식대로 해주시기를 바라고 있는가? 이는 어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항복은 힘들기 때문입니다. 이는 통제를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 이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분의 계획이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크다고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보세요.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고 거짓으로 고발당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렸다고 생각하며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고 있다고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이집트의 이인자가 되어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복음을 자유롭게 전파하려는 꿈을 꾸었지만 대신 매를 맞고 배가 난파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그 사슬 속에서 그는 전체 기독교 신앙을 형성한 편지들을 썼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더 큰 목적을 위해 항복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를 오늘날로 가져와 봅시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하나님의 뜻에 맞서 싸우는지 심지어 깨닫지 못한 채로 말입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쫓고 상황을 강제로 만들려 하고 삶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좌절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펜을 건네며 당신이 보시는 대로 이야기를 써주소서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진정한 평안이 발견됩니다. 그러니 여기 도전이 있습니다. 다음에 기도할 때 이 말을 단순히 하지 말고 그 의미를 담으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 내 계획을 항복할 만큼 그분을 신뢰하는가? 왜냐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서 시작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기. 예수님께서 이 달의 양식을 주시옵소서, 이 해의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말씀하지 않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의존, 신뢰, 우리가 하나님 없이 스스로를 지탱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우리에게 계획하고 저축하고 미래를 확보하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매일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돈, 직장, 가족을 부양할 방법에 대해 걱정하며 밤을 새운 적이 얼마나 많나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를 때 스며드는 불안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의 이 부분이 강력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가지지 않은 것에 집착하는 것을 멈추고 항상 공급하시는 분을 신뢰하기 시작하라고, 우리의 사고방식을 바꾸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보세요. 하나님은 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날 필요한 것만 모아야 했습니다. 여분을 저장하려 하면 썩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매일의 의존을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공급은 그들의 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같은 교훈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이는 어렵습니다. 우리 안의 모든 것은 안정감을 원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5년, 10년, 20년 동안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보장을 원합니다. 결코 고난을 겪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돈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감정적 힘은 어떨까요? 우리는 한 주를 버틸 만큼의 평안을 쌓아두려 하지만 수요일이 되기 전에 지쳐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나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매일 나에게 와서 오늘 필요한 것을 구하라. 내가 너에게 힘, 지혜, 인내, 그리고 필요한 공급을 하루씩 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보세요. 그분은 금을 쌓아두지 않으셨고 다음 식사가 어디서 올지 걱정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를 완전히 의지하셨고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기 시작할 때 자원을 쌓아두는 대신 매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자유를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실한 공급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깨달을 때 불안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날의 문화를 생각해 보세요. 성공에 대한 압박, 부에 대한 집착, 미래에 대한 끊임없는 걱정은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놓아라. 오늘 필요한 것을 구하고 내일을 나에게 맡겨라. 그래서 여기 도전이 있습니다. 당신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매일 당신을 위해 공급하실 것이라 믿는다면 당신의 삶에서 무엇이 바뀔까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사는 것을 멈추고 현재 그분을 신뢰하기 시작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까마귀를 통해 엘리야를 공급하시고 빵과 물고기를 늘리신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지켜보고 계신 같은 하나님이라고 정말로 믿으며 산다면 어떨까요? 그분이 바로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다음에 주기도문에서 이 부분을 기도할 때 단순히 말을 하지 말고 그것을 느끼고 그것이 돈, 직장, 스스로 일을 만들어내는 능력에 대한 의존을 깨뜨리게 하세요. 왜냐하면 진정한 평안은 모든 것을 다 알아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당신의 아버지께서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을 결코 빠뜨리지 않고 주신다는 것을 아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믿는다면 오늘의 걱정은 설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하소서. 자유의 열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 의존하는 것을 가르친다면 용서를 구하는 것은 똑같이 삶을 바꾸는 것을 가르칩니다. 어떻게 죄책감, 쓰라림, 과거에 우리를 붙잡는 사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를 급진적으로 만드는 부분은 예수님께서 단순히 용서를 구하라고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용서받고 싶은 것과 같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하신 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저를 용서하소서 라고 말하는 것은 쉽지만 하나님, 저로 하여금 그들을 용서하게 하소서 라고 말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방식으로 연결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과 멀어진 느낌을 받았지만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었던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심지어 교회에 갔지만 무언가가 어긋났다고 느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바로 여기서 답을 주십니다. 용서하지 않음은 하나님의 온전한 자비를 경험하는 것을 막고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며 우리의 기도를 왜곡하고 우리를 고통의 순환 속에 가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4에서 15절에서 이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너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요. 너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이는 무서운 현실입니다. 우리가 원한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용서로부터 스스로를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의 무자비한 종의 비유를 보세요. 한 사람이 왕에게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졌고 왕은 자비로 그 모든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했나요? 그는 즉시 돌아서서 자신에게 적은 빚을 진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이를 알게 되었을 때 그는 그 사람을 감옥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 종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우리가 용서하기를 거부할 때 정확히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모든 죄, 모든 실패, 하나님에 대한 모든 반역이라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사소한 잘못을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나를 아프게 했어. 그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 그들은 사과도 하지 않았어. 하지만 우리가 용서를 받을 자격이 있었나요? 우리가 모든 죄를 사과하고 완벽히 정결해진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갔나요? 아니요. 로마서 5장 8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는 우리가 사람들이 자격이 있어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자격이 없었기 때문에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자면 이는 그들의 잘못이 괜찮다고 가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독성이 있는 사람들을 다시 당신의 삶에 받아들이라는 것도 아니고 고통을 무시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이는 그들을 놓아주고 하나님께 맡기며 나는 이 쓰라림이 내 안에 뿌리내리게 두지 않겠다. 그들의 행동이 내 마음을 지배하게 두지 않겠다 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름다운 점이 있습니다. 용서는 그들을 자유롭게 할 뿐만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연구조차도 원한을 붙잡는 것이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면역 체계를 손상시키며 우울증을 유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 용서하는 사람들은 더 큰 평안, 더 나은 건강, 심지어 더 긴 수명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과학이 이를 알기 훨씬 전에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용서를 기도의 중심 부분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이제 반대편을 이야기해 봅시다. 솔직히 말해 때때로 용서가 필요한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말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원하는 것처럼 가능할 때 화해를 구할 만큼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니 질문입니다. 당신은 누구를 용서해야 하나요? 몇 년 전에 누군가, 부모, 친구, 배우자일까요? 어쩌면 당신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것과 용서를 주는 것은 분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강력해지기를 원하고 진정한 자유 속에서 걷기를 원한다면 쓰라림의 사슬을 놓아야 합니다. 그러니 주기도문의 이 부분을 기도할 때 단순히 말을 하지 말고 그 의미를 담으세요. 그것이 당신을 변화시키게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 마음에 어떤 이름을 떠오르게 하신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마세요. 용서는 쉽지 않지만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무게를 놓아줄 때 당신은 그것이 그들을 붙잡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당신을 붙잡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그런 식으로 살기를 결코 의도하지 않으셨습니다.